폭우로 가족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따뜻한 감사의 마음을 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난 7월 경기 가평군 마일리 캠핑장에서 폭우로 인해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일가족 4명 중 3명이 숨지고 1명은 큰 부상을 입은 비극이었죠. 사고 직후 가평군청과 지역사회는 밤낮 없이 유족 곁을 지키며 수색과 장례를 도왔습니다. 숙소와 식사를 챙기고 수색 상황을 매일 알렸으며 유족이 원하는 장소를 직접 수색할 수 있도록 장비까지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유가족들은 조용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현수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밤낮으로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영철이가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잘 영접했습니다. 또 다른 유족은 쿠키 상자를 보내며 마음속 깊이 감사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깊은 상처 속에서도 전해진 따뜻한 마음, 가평군의 헌신과 유가족의 감사가 모두의 가슴에 잔잔한 울림을 남깁니다. 인생토닥은 우리 주변의 따뜻한 이야기를 나눕니다.